용인시 처인구 오피스텔 대지권 미등기 이렇게 되는데, 이 대지권 미등기는 다른 건물에 있는 대지권 미등기하고 조금 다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정확하게 다 조사는 못했습니다만 그럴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 최 소장님, 아파트 사시나요 지금?
예.
아파트 들어갈 때 정문에 경비실이 있어요?
예, 경비실이.
그 경비실에 건축물을 관리자의 경비실은 있을 텐데 그 경비실이 토지 지분권이 있어요, 없어요?
경비실 토지 지분권.
없죠. 다시 말하면 제가 보기에는 토지 지분권은 없어도 그 땅에 땅이 없다는 건 아닙니다. 거기 그 관리사무소에 대해서는 따로 분양을 하지 않기 때문에 토지 지분권을 안 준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셨죠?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그런 게 아닌가 생각해요. 물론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어요. 틀릴 수도 있는데 여기에 보게끔 되면 이 건물을 관리하고 있던 그쪽에서 이것을 뭘로 쓰고 있었냐면은 직원 휴게실로 쓰고 있죠. 직원 휴게실로. 그러면 직원 휴게실로 쓰면 어떻게 다른 데도 별도 떨어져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떨어져 있지 않고 가서 봤더니 이렇게 어떤다? 여기 924 여기 가운데 이렇게 있죠. 이게 그 허가를 낼 때에 여기는 관리사무소나 뭐 이런 걸로 분양을 하지 않고 관리사무소나 뭘로 쓰는 걸로 아예 빼놓고 지분을 줬다 그러면 요 곳은 요 동에 대한 요 건물에 관한 것은 토지 지분권이 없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가장 중요한 건 자 보십시오. 원래 토지 지분권이 있어야 되고 건물이 같이 있어야 되는데 어떤 이유에서든지 건물을 있고 토지 지분권이 없어졌을 때는 토지 지분권자가 건물만 있고 토지 지분권 없는 자에다가 네가 이걸 썼으니까 어떡하다? 하라 하고 요구할 수가 있고 지료를 달라고 지분권 없는 사람이 요구할 수가 있는데 원래 처음서부터 허가를 낼 때부터 지분권이 없이 건물을 집어넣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저는 없는 걸로 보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그대로 은행에서도 어떤다? 대출도 해주고 우리는 낙찰을 받았을 때 그대로 어떤다? 세를 줄 수도 있고 팔 수도 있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저는 추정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의 대지권 미등기하고 이 대지권 미등기는 조금 다르게 좀 판단하는 겁니다.
대지가 없으면 누구든지 대지가 없다 보면 안 살 거 아니에요.
싸면 사는 거죠.
일반 매매도.
가격이 싸면 사는 거죠. 우리 저기 뭐야 아파트나 이런 거는 대지권 없어도 전세만 줘도 그 파는 가격으로 다 뺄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 걱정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22번째 물건입니다. 종로구 인사동 일종 근린생활시설에 3분의 1 토지 건물 지분 매각으로 나왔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인사동에 자동차가 다니지 못하는 곳에 아주 조그마한, 다시 말하면 지금 토지 지분이 몇 평이죠? 6.67평이죠. 3분의 1이니까 이게 3배 하면 20평이죠. 20평짜리에 집이 지어져 있는 곳에 3분의 1 지분이 나왔는데 거기가 어디라고요?
인사도.
인사동이거든요. 상권이 아주 좋은 곳에서 언제든지 가게가 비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별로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한번 들어가 보자 이렇게 해서 추천을 하게끔 된 겁니다. 그럼 여기에 보시게끔 되면은 대항력이 있는 세입자가 한 명이 있죠. 근데 어땠나? 배당 요구했죠.
예.
근데 1억 3천이죠.
예.
근데 6억 5천이니까 이렇게 배당 충분히 받아가고도 남죠. 밑에 보게끔 되면 어떤다? 배당이 없죠.
예.
1억에 어떤다? 없죠.
270.
그러면 이 사람이 우리가 3분의 1을 낙찰 받았죠.
예.
그러면 이 사람이 자기 돈을 우리한테 달라 그래요? 자기가 돈 준 사람한테 달라 그래요?
돈 준 사람한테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것이 있다고 하더라도 겁내지 말고 돈만 되면 들어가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인사동 가져볼 만하죠. 어떻게 신사장님 별로 마음이 없으신 것 같아요.
해서 감정 가격만 팔 수 있다 보면 그냥 아깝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이게 지금 이거 뭐 카페루이스하고 이나스토지 가게는 작지만은 이렇게 작은 곳에서 상권이 좋은 곳은 누구든지 다 틈을 내고 갖고 싶어 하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다 팔자 보자 할 것도 없어요.
그렇죠.
그냥 이거 3분의 1 사놓고 해놓을 때 3분의 1 저기 보증금 같이 받고 월세 같이 받는 거예요. 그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이게.
이 공유자들이 부부 같아. 이 사람한테.